안녕하세요. 이슈 또 이슈의 정순영입니다. 트렁크 살해 용의자로도 불리고 있는 김일곤이 팔 일 만에 경찰에 붙잡혔습니다. 성동경찰서는 김 씨를 오늘 오전 열한 시 오 분에 성동구에서 검거했다고 밝혔는데요. 김 씨는 이날 성수동 한 동물병원에 흉기를 들고 들어가서 간호사에게 안락사 약을 달라고 요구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이에 간호사는 바로 진료실 문을 닫고 일일이에 신고를 했는데 신고를 하자마자 김 씨는 달아났다고 합니다. 당시 김 씨는 나를 개 안락시키듯이 죽여달라라고 요구를 한 것으로 전해졌는데요. 신고를 받은 경찰은 바로 주변 수색에 들어갔고 일 킬로미터쯤 떨어진 성동세무서 인도에서 김 씨를 검거했습니다. 현재 범행 경위와 그리고 동기를 조사하고 있는 상태인데 강도 살인 등의 혐의로 구속영장을 신청할 방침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앞서 김 씨는 구 일 아산의 한 대형마트 주차장에서 주 씨를 차량째 납치를 해서 살해한 혐의를 받고 있는데요. 주 씨는 십일 일 성동구의 한 빌라 주차장에서 자신의 차량에 누운 채 숨진 채 발견이 됐습니다. 당시 차량은 불에 타고 있었고 시신의 목과 복부는 아주 잔혹하게 훼손된 것으로 전해졌는데요. 늦게나마 범인이 잡힌 것은 다행이지만 참 노약자나 부녀자가 밖에 돌아다니기는 참 무서운 세상인 것 같습니다. 참 잔혹한 범죄인데 추가적인 또 범죄는 없는지 면밀한 조사가 이루어져야겠습니다.